안녕하세요. 오늘 플레이 해볼 게임은 바로 오로라 어 차일즈 저니라고 하는 스팀에서 무료로 즐길 수 있는 게임이고요. 기본적으로 걸어가면서 간단한 퍼즐들을 깨나가는 방식을 취하고 있는 게임으로 플레이 타임은 한 10분 남짓으로 굉장히 짧습니다. 간단하게 즐길 수 있는 게임이고 도전과제 같은 경우에는 4가지가 존재합니다. 그래서 무료 게임 중에서 스팀에서 도전과제를 간단하게 깨고 싶으신 분들은 한 번씩 즐겨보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 그래픽이나 이것저것 되게 신경을 많이 썼는데 제가 봤을 때는 게임 자체를 굉장히 잘 만들겠다라는 생각보다는 던지고자 하는 메시지를 좀 보여주기 위해서 만든 게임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떤 식으로 진행되는지 간단하게 보여드리고 총 플레이 타임 전체가 10분 정도밖에 되지 않아서 제가 모든 걸 다 보여드리기는 사실상 좀 리뷰라고 하기에 좀 어려울 것 같고 중간 정도 단계까지 보여드린 후에 총평 말씀드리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로라 같은 경우에는 이 주인공인 소녀가 환경오염이 좀 심한 마을에 살고 있죠. 이 마을에 살면서 머리가 좀 <laughs> 어떻게 됐는지 혼자 이제 상상의 나래를 펼치기 시작합니다. 종이배를 띄워놓고 저게 모터가 달린 배라고 착각하기 시작한 거죠. 그래서 저 배를 지 혼자 잃어버려 놓고서는 배가 모터 달려서 가버렸다 생각을 하면서 상상이 시작됩니다. 그래서 자기 혼자 이렇게 뛰어다니는데 보세요. 굉장히 수질 오염이 심한 마을이다 보니까 물에 빠지면 바로 죽어버립니다. 근데 이 키를 눌러서 imagine 상상을 하라고 하죠. 상상을 하는 순간부터 물에 빠져도 죽지 않게 됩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 얘가 좀 환경오염이 심각하다 보니까 머리가 조금 어떻게 된 게 아닌가 그런 <laughs> 생각이 좀 들면서 보세요. 이렇게 넘어오고 나서 다시 물에 빠지면 웩! 죽어버립니다. 이 멀쩡한 물인데도 불구하고 이 환경오염이 이렇게 아이에게 심각한 피해를 준다 라는 거 보여드릴 수 있고, 이렇게 imagine 누르면 다시 배는 움직이고 물에 빠져서 내려갈 수 있다. 이런 기본적인 공식을 가지고 퍼즐을 깨나가는 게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반적으로 퍼즐 게임류를 많이 해보셨다면은 이런 요소가 있으면 무조건 움직일 수 있다 라는 거 정도는 딱 게이머 눈칫밥으로 알 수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물에 빠져가면서 퍼즐을 깨 나가는 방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뿅 하고 넘어가면은 배는 이동하고요. 사실상 애가 머리가 어떻게 되지 않는 이상 배가 저렇게 혼자 움직인다는 게 말이 될까요? 아무튼 게임 짬밥으로 이런 거는 당연히 옮길 필요가 있겠구나 생각하고 옮겨서 진행해 줍니다. 그래서 다시 imagine 해주고 그래서 이동을 해줍니다. 꼬맹이가 서전트 점프를 도대체 한 1, 2m는 하는 것 같은데요? 이게 점프력이 이렇게 좋다고? 다리도 짧은 게? 역시 돌연변이 헐크 뭐 그런 게 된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고, 아무튼 진행을 해줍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 정해진 미로 같은 것을 통과하면서 진행을 해주는 겁니다. 단순히 이렇게 물을 건너는 퍼즐만 있느냐? 그런 것은 아니고요. 다음으로 진행했을 때 또 제가 왜 이 소녀가 좀 정신이 좀 왔다 갔다 한다라고 생각을 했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면은 게임적 허용이라는 게 있겠지만서도 조금 거시기한 게 있습니다. 근데 전체적인 연출이나 뭐 메시지를 전달하는 내용, 방식 같은 거는 꽤 괜찮지 않나 라는 생각도 들기도 하고요. 어쨌든 이렇게 물에 빠져서 막 가다 보면은 큰 배를 찾게 됩니다. 어디서부터 얘가 좀 제정신이 아닌 건지는 감이 안 잡히지만 점점 이제 스케일이 커지죠. 이렇게 불이 나기 시작하고 불 속에서 괴물을 발견합니다. 이 괴물이 무엇이냐 라는 거는 좀 더 진행을 해보면은 자연스럽게 알게 되겠죠. 그래서 여기 이 다음 연출은 꽤 괜찮습니다. 저 연기 괴물을 막아야 돼 라고 달려드는데 솔직히 꼬맹이가 막을 수 있으면 뭘 할 수 있겠습니까? 하지만 일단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여기가 전 개인적으로 연출이 제일 괜찮은 스테이지인데요. 저 빛에 따라서 움직이는데 이 연기를 막아내야 됩니다. 근데 이 빛에 닿으니까, 플래시 빛에 닿으니까 저 괴물이 없어졌다라는 표현이 나오죠. 그래서 이제 이놈이 다가옵니다. 그러면 후레쉬를 비춰서 막는 거예요. 만약에 못 막는다 하면은 연기에 먹혀서 죽어버리게 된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항상 사방을 주의하면서 나아가면 됩니다. 이 다음 스테이지에서 이제 얘가 좀 정신이 이상하구나 라는 걸 확연히 느낄 수 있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이런 건 솔직히 좀 스릴이 있었어요. 괜찮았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조종과 함께 또 이걸 전방주시, 사방을 이렇게 주시를 해줘야 되는 게, 이거는 참 연출 잘했다. 하지만 이 다음부터 좀 터무니없는 그런 게 좀 나옵니다. 상상의 <laughs> 힘을 발휘하게 해주거든요. 이렇게 오는 연기를 불빛으로 잡아 족치고, 엄마 자식이 어딜 보면은 어휴, 생선들 이거 먹을 수도 없고, 이거 생선들 무슨 일인가 알아보러 갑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물을 건너려면 상상력의 힘을 빌어야 된다. 그래서 이 오염된 물들을 이렇게 몸에 다 담궈가면서 지나가는데 얘가 정상이겠어요? 정상일 수가 없겠지. 그래서 여기서부터 이제 더 큰 상상이 시작됩니다. 얘가 상상을 하기 시작하면은 기계가 움직여요. 갑자기 왜 지나가려고 그러는데 기계가 움직이냐 이 말이죠. 어쨌든 근데 저기에 깔려 죽어도, 아니 깔려도 그냥 다시 시작할 뿐 죽지는 않습니다. 굉장히 상상력의 힘이 크다 라는 거 보여드리고, 이 다음에 나오는 연출까지만 보여드리고 메뉴로 나가서 총평 말씀드린 후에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하면은 이렇게 보세요. 이거를 들어 올린다는 게 이게 말이 되나? 말이 안 되는 것 같은데. 자동차가 또 움직여요. 아따 이게. 그래서 이렇게 다시 작동하면 들어 올리죠. 이거 뭐 초능력자도 아니고 이게 허허. 아무튼 이렇게 퍼즐이 진행이 됩니다.
여기는 왜 못 넘어가냐 이거야. 아무튼 이런 식으로 크지 않은 퍼즐들을 하나씩 하나씩 깨나가는 게임으로 나름 이런 스테이지를 깬다라는 그런 스릴? 재미가 있습니다. 확실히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사실상 거의 <laughs> 끝까지 왔거든요. 그래서 이게 여기까지만 보여드리고, 저 앞에 있는 저 빨간색 보이시죠? 저기로 지나가면서 이렇게 어떻게 어떻게 진행이 되는데, 더 뒷 이야기들은 직접 플레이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어휴, 그림은 참 귀엽네요. 메뉴로 나가서 오로라 어 차일즈 저니라는 스팀 무료 게임의 총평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이제 직접 플레이를 해본 바 간단한 퍼즐을 깨나간다라는 재미 자체는 그나마 좀 괜찮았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다만 게임의 볼륨 자체가 굉장히 작아서 한 10분 정도 즐기면은 모든 컨텐츠를 다 끝마칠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깨고 나면은 보입니다. 아, 이걸 왜 만들었을까? 이 게임을 만들고자 한 이유가 나오는데 되게 직설적으로 스크립트를 통해서 보여줍니다. 아, 이러이러한 이유에서 만들었고, 환경이나 그런 이유들, 그런 것들 조심해야 된다. 우리가 어떻게 해 나가야겠다 라는 그런 이야기들을 이렇게 해주거든요. 그렇게 봤을 때 게임으로 접근한다는 거는 굉장히 괜찮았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그런 의미를 쥐어주는 그런 게임들 중에서는 꽤 괜찮은 축에 속하지 않은가라는 생각이 들었지만, 한편으로는 게임 자체로서의 재미를 좀 더 추구하면서 자연스럽게 녹일 수 있는 방법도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물론 무료로 즐길 수 있는 게임 중에서는 아주 엉망인 게임들도 있기 때문에 이 정도면 전 꽤 만족스럽고 그래픽도 괜찮다라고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 그래서 총평을 말씀드리자면은 퍼즐 게임으로서의 재미를 찾으신다면은 굳이 이걸? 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전에 리뷰했던 스팀 무료 게임 중에서 디온가 하는 그 소 두 마리, 미노타우로스 두 마리로 즐기는 퍼즐 게임이 더 볼륨도 크고 퀄리티도 좋고 잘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기왕 하는 거 스팀의 도전과제도 깨고 무료 게임도 즐겨보고 라이브러리도 좀 더 풍족하게 만들면서 이 게임에서 환경적인 이슈 같은 것을 어떤 식으로 메시지를 던지는가라는 것을 좀 보고 싶으시다면은 10분 정도 투자를 해서 간단하게 즐겨보시는 것도 나쁘지는 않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막 하면서 너무 재밌다라는 생각이 드는 게임은 아니었고, 적당히 10분 지나갔다 라는 정도의 생각이 드는 게임이었습니다. 오늘 이제 오로라 어 차일즈 저니라는 스팀 무료 게임의 리뷰는 여기까지 하고요. 혹시 오로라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사실 직접 플레이해 보시면 다 결과적으로 나오는 게임이다 보니까 더 궁금하실 거는 없으실 것 같고, 그리고 언어는 포르투갈어랑 영어 두 가지만 가능하다라는 거 참고를 해주시고, 스크립트가 넘어가는 속도가 좀 빠릅니다. 그래서 읽고 이 메시지를 좀 더 던지고 싶었다면은 이 넘기는 속도를 조절할 수 있게끔 해줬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네, 그 정도로만 말씀을 드려도 오로라에 대한 모든 내용은 다 언급을 한 것 같습니다. 이 게임 외에 더 이제 다른 게임이 궁금하신 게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제보해 주시면은 플레이한 후에 리뷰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재밌으셨거나 아니면 게임 선택에 도움이 되었다면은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